덧셈과 뺄셈 실수배 볼게요. 덧셈 뺄셈은 진짜 간단하게 1행 1열끼리 더하고 1행 2열끼리 더하면 돼. 얘네 둘이 더하면 그냥 얘랑 얘 더한 거 여기다 쓰고 얘랑 얘 더한 거 여기다 쓰고 이런 식으로 하면 돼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얘를 보면 얘가 지금 2, 2잖아? 그럼 이렇게 써서 마이 더하기 4 여기다 쓰고 그 다음에 3 빼기 1 이렇게 쓰고 그 다음에 5 더하기 2 여기다 쓰고 그 다음에 마일 더하기 1 여기다 쓰고 이런 식으로 써주면 되는 거야. 어렵지 않죠? 빼기는 그냥 빼면 돼. 마이너스 2에서 4 빼면 마이너스 6, 3에서 마이너스 1 빼면 4, 3 빼기 마일 이렇게 5에서 2 빼면 3, 마일에서 1 빼면 마2 이런 식으로 써주면 되겠죠. 어렵지 않지? 그 다음에 실수배는 덧셈은 이제 교환법칙, 결합법칙. 그러니까 내가 지금 여기서 얘네 둘을 더하나 얘하고 얘를 더하나 반대로 더하나 똑같을 거 아니야? 교환법칙 성립하고요. 그 다음에 실수배는 영행렬에서는 영행렬은 0밖에 없는 행렬이야. 그래서 우리가 기호 5로 나타내요. 5라고 하면 그냥 0행렬이라고 생각하면 돼. 그래서 어떤 행렬에서 0행렬을 빼면 그냥 자기 자신이 나오겠지. 아무것도 안 뺐으니까. 0만 뺐으니까. 그 다음에 어떤 행렬에서 자기 자신을 빼면 0이 되겠죠. 그냥 이거는 뭐 당연한 얘기예요. 그 다음에 실수배도 만약에 A가 이거야. 그럼 3A는 모든 행렬에다가 다 3을 곱하면 돼. 3에다가 3 곱하고 마이너스 2에다가도 3 곱하고 1에다가도 3 곱하고 4에다가도 3 곱하고. 만약에 마이너스 2A면 모든 행렬에다가 마이너스 2를 곱하는 거야. 3에다가도 마이너스 2 곱하고 마이너스 2에다가도 마이너스 2 곱하고 1에다도 마이너스 2 곱하고 4에다도 마이너스 2 곱하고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어렵지 않아요. 자, 그러면 볼게. 얘네 그냥 더하면 돼. 3, 8 이렇게 1 더하기 2, 3 더하기 5. 얘도 같은 행렬끼리 더하면 돼. 1 더하기 3, 마일 더하기 2, 2 더하기 0, 1 더하기 마일, 마이. 얘도 3 더하기 마이, 4 더하기 1, 마3 더하기 2, 2 더하기 1, 1 더하기, 아니, 빼는 거네. 3에서 마이 빼고, 4에서 1 빼고, 마3에서 2 빼고, 2에서 1 빼고, 1에서 5 빼고, 4에서 1 빼고. 4에서 1 빼는데 왜 1이야? 이렇게 되겠죠. 그치? 그럼 우리 4번 한번 풀어보자. 풀어보기. 풀고 오세요. 4번. 자, 이렇게 복잡하게 나오면 먼저 쟤를 먼저 정리하면 돼. 3a, 얘 여기다 쓸게. 2a 더하기 b 마이너스 2의 a 빼기 b. 왜 a가 이렇게 지워졌지?
자, 얘를 정리를 하면 3 분배 6a 더하기 3b 마이너스 2a 플러스 2b. 그러면 4a 더하기 5b가 되겠지. 자, 그럼 a에다가 4배 해. 여기 다 4배. 4, 마 12, 8, 4. 다음 b에다가 다 5배. 25, 마 5, 0. 그 다음에 더하면 4 더하기 20, 마이너스 12 더하기 5, 8 빼기 5, 4 더하기 0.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. 어렵지 않죠? 행렬 덧셈 뺄셈 아직 안 어려워. 자, 그 다음 얘도 정리해볼까? 3x 빼기 a는 x 더하기 2, 2a 빼기 b래. 자, 일단은 분배 먼저 해줄게. 얘는 일단 x는 정리해야 돼. x 넘기고 a 넘기고 이렇게 된다. 자, 그러면 5a 빼기 2b를 구해보자. A에다가 5 곱해. 다 5 곱해. 모든 성분에 5를 곱해. 그 다음에 b에다가 2 곱해. 마이너스 18, 마이너스 20, 마사. 자, 그 다음에 둘이 뺄 거야. 마이너스 30에서 플러스 18 되니까 마이너스 12, 마이너스 10 더하기 2니까 마이너스 8, 10 빼기 10이니까 0, 20 더하기 4니까 24 이렇게 되지. 이건 2x야, 2x. 그럼 x는 여기서 다 2를 나눠. 마6, 마4, 0, 12 이렇게 되겠죠. 이렇게 하나씩 구해주면 돼요. 그치? 분수 나오기 싫어서 얘를 먼저 구하고 2로 나눈 거야. 그러면 밑에 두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. 두 문제 풀고 오세요. 2차 정사각 행렬. 우리 그래서 덧셈 할 때는 행렬이 똑같아야 더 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얘는 우리 연립방정식이랑 똑같이 연립하면 돼. 3a 더하기 b는 1, 2, 2, 1. 자, 두 식을 뺄 거야. 그럼 마이너스 2a는 둘이 빼. 1 빼기 1, 마이 빼기 2, 마이 빼기 2, 1 빼기 1 이렇게. 그럼 다 마이너스 2로 나눠. 0, 2, 2, 0 이렇게 되지. 그러면 여기 좀 더 간단하니까 얘하고 b는 여기서 a를 뺀 게 되잖아. A를 넘기면. 그러면 여기서 a 얘를 빼는 거야. 그러면 1에서 0 빼, 마이너스 2에서 2 빼, 마이너스 2에서 2 빼, 1에서 0 빼 이렇게 되겠지. 그래서 요게 a, 요게 b가 되면 되겠다. 그치? 어렵지 않죠? 우리 밑에 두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. 그 다음에 나는 6번. 자, A에다가 몇 배를 하고 B에다가 몇 배를 했더니 얘가 된 거야. 얘는 그냥 연립방정식 생각하면 돼. X, A, Y, B니까 A에다가 X를 곱하고 B에다가 Y를 곱할 거야. 그러면 얘가 0, 다 X 곱하고 B에다가는 다 Y를 곱해.
이렇게 한 게 1, 3, 3, 1이래. 그럼 우리가 여기서 같은 행렬끼리 0 빼기 y가 0 빼기 y가 1이어야 되는 거야. 그러니까 y가 마이너스 1인 거지. 이런 식으로 하나씩 구하면 돼. 그 다음에 우리가 x 더하기 y 한 게 3이 돼야 되는 거야. 근데 y가 마이너스 1이었잖아? 그러니까 x는 4가 되는 거지. 이렇게 그냥 몇 개만 보고 구하면 돼요. 뭐 나는 밑에서 할 거다. x가 3인 걸 먼저 x 더하기 y가 4고 0 빼기 y는 1로 할 거다. 이렇게 해도 상관없어요. 그냥 하나씩 보면서 비교해주면 되겠지. 그럼 우리 밑에 3개 풀어봅시다.